안녕하세요, 띠띠미들 띠미입니다. 오늘은 우리 띠띠미들이 엽떡 먹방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내가 조금 요즘 부쩍 엽떡을 먹방을 잘 안 했던 것 같긴 해. 그래서 오늘 진짜 오랜만에 엽떡 먹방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엽떡 토핑 다 넣기, 이거가 되게 반응이 좋았어서 일 년이 지난 지금 엽기 떡볶이 토핑 전부 다 추가시켜버리기 투! 와, 벌써 일 년이나 지났구나. 약간 토핑이 조금 새로운게 생겼을라나? 어, 토핑이
중국 당면, 치즈 추가, 당면 추가, 햄, 우동사리, 베이컨, 계란, 메추리알, 퐁당 치즈만두, 라면사리가 있네요.
근데 배달의 민족으로 시키면 토핑이 세 개밖에 안 돼가지고 전화를 한번 해서 시켜야겠는데요? 여러분, 전화로 시켜봤는데 원래는 엽기떡볶이 <laughs> 토핑을 전부 다 추가시키는 건 안 된대요. 용기에 안 들어간다고. 그래서 제가 양해를 구하고 주문을 해봤는데 덜 매운맛,
중국 당면 추가하고 햄 추가하고 우동사리 추가하고 베이컨 추가하고 계란 추가하고 퐁당 치즈만두 추가했어요.
라면 사리는 품절이고 중국 당면이 있어가지고 당면은 필요 없고 계란을 추가를 했기 때문에 메추리알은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엽기 떡볶이 토핑 다 시켜버리는 두 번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가 진짜 많아. 근데 여러분, 이렇게 두 개가 왔거든요? 벌써부터 꽉 찼어. 오메, 어떡하냐? 와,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아니, 거의 양이 내가 예전에 엽기떡볶이 지점 중에 제일 많이 준다는 그 지점, 광흥창 지점? 거의 그 정도인데요? 아니, 치즈가 무슨 한 몸통이야. 와! 잠깐만. 와, 너무 많아서 안 움직이는데요? 오! 와, 진짜 무거워. 나 무슨 떡볶이 했는데 이렇게 무거운 거 처음이야. 진짜 무겁다. 하나하나 음미하고 싶은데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씨, 어떡하냐? 아, 이거 좀 불었네. 국물이 없어. 이게 기본보다 양이 그렇게 많으니까 뿌는 거야. 일단은 잘 버무려 볼게요. 와, 이거 에이에스엠알처럼 소리를 들려주고 싶어도 와, 너무 힘들어. 아씨. 아, 땀에 씨. 지금 먹기 전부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무거워가지고 뭘 못 들겠어. 중국 당면부터. 최고야, 진짜. 음. 불었는데 너무 최고네. 먼저 중국 당면부터 조집시다. 이게 토핑이 많으니까 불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맛있어. 하나하나 차근차근 즐겨야 돼. 뷔페 마냥. 제정신인가? 와, 잠깐만요. 좀만 즐기고 얘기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기본. 기본 떡에다가 어묵에다가 여기 베이컨. 음, 아, 이번 거 진짜다, 진짜. 내가 오늘 진짜 맛있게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와, 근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방금 어땠는지 알아? 베이컨이 그냥 입속에서 그냥 난리를 치네? 그 베이컨의 짠맛 있죠? 와, 너무 맛있는데? 음, 파. 내가 진짜 내가 여러 번 말하지만 여러분 귀 아프시겠지만 또 말하겠습니다. 엽떡은 무조건 베이컨이다. 아, 야, 미쳐. 오늘은 최강의 토핑을 한번 찾아보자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했는데 최강은 없어. 그냥 다 맛있어요. 중국 당면과 베이컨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중국 당면과 베이컨. 어떻게 떡볶이에서 이런 맛이 나? 제가 오버하는 것 같아요. 진짜 미친 것 같다니까? 난 지금 떡볶이를 먹고 있지만 파스타를 또 중간에 맛봤다고. 베이컨에다가 중국 당면 치즈 같이 먹으니까 미쳤어. 음. 이 퐁당 치즈 만두는 제가 예전에 얘 나왔을 때 리뷰했었거든요? 근데 그땐 되게 바삭하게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건 바삭 어쩌고 만두였나? 근데 일단 지금 여기 담겨져 있는 상태로 먹었잖아요. 여기 안에 저희 치즈를 먹을 때 달짝지근한 치즈 있죠? 그 맛이 나서 엽떡 소스랑 완전 버무려지니까 완전 맛있는데? 일 년 만에 하니까 이렇게 또 새로운 맛을 또 느끼게 되네? 와, 너무 좋다. 여러분 진짜 엽떡 토핑은 무조건 중국 당면은 무조건 시켜야겠다. 진짜로. 와, 지금 제 심정이 어떤지 아세요, 여러분? 감사해요. 뭔진 모르겠는데 그냥 감사해. 아, 지금 많이 불었다. 이게 토핑이 엄청 많으니까 엄청 빨리 부네. 아, 우동사리랑 비벼 먹어야 되는데 국물이 없네. 어떡하지? 음! 아, 진짜 맛있어. 음, 계란! 어, 뭐야. 계란을 들어올리니까 국물 좀 있잖아. 제가 우동사리를 약간 퐁듀식으로 묻혀가지고 먹으려고 했는데 와, 소스가 진짜 없네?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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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 좀 새빨개졌어. 와, 맛있는데 우동사리를 용기에 따로 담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 엽떡의 맛이 잘 안 쓰, 안 스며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정말 단호하게 말하면 중국 당면이 더 최고인 것 같아. 이거 보세요. 지 이야기 한다고 아주 떡진 상태로 들어오는 거. 바로 내 입속으로. 자, 이제 계란. 와, 여러분, 내가 진짜 만약에 지금 떡볶이 소스가 많았잖아? 떡볶이 소스에다 이거 비벼 먹었어. 이거 진짜 국룰인 거 알죠? 아씨, 국물이 없네. 음! 되게 부드럽다. 뭐야? 엽떡 계란 추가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되게 부드럽다. 니, 니 뭐야? 계란이랑 베이컨이랑 잘 어울리겠다. 이렇게 엽기 떡볶이는 진짜 들어있는 게 다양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계란, 양배추, 베이컨 이렇게 같이 몇 가지 섞어서 먹기 참 좋은 것 같아요. 딱 요리처럼. 음! 또 또 새로운 맛이 나타났어. 와, 오늘 개존맛이네 진짜. 근데 여러분들도 그러세요? 나는 약간 엽떡 너무 뜨거운 거보다 약간 조금 식은 게 좋다? 너무 뜨거우면 입이 엄청 붓고 다 못 먹겠어. 조금 식어야 중국 당면이랑 떡이 좀 더 촐랑촐랑거려. 봐봐. 와, 너무 맛있다 오늘. 지금까지 중국 당면, 치즈
햄, 베이컨, 퐁당 치즈만두, 계란, 우동사리.
이렇게 먹어봤는데 엽떡에 미친 사람 띠미가 추천하는 조합은 중국 당면과 베이컨과 치즈, 아니면 중국 당면과 베이컨과 치즈 퐁당만두, 아니면 중국 당면과 베이컨, 아니면 계란 반 갈라서 노른자에다가 양배추에다가 베이컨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나는 오늘 좀 새로운 걸 알았어. 퐁당 치즈만두 이거 진짜 안에 치즈볼에 있는 그 치즈처럼 되게 달콤해가지고 버무려지니까 진짜 홀 맛있어요. 그리고 엽떡 계란이 이렇게 부드러울지도 몰랐어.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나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잘 먹었네. 아우, 아, 오늘 먹기만 해가지고 이 영상을 살릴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와, 진짜 오늘 너무 배부른 식사가 됐다. 그리고 진짜 엽떡 때려붓기 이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 진짜 투 하기 잘했다. 일 년 후에도 또 해야겠어. 퐁당 치즈만두처럼 또 새로운 것이 나올 수 있으니까 무조건 나와. 그럼 일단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